침략자들이 우리 조국 강토에 전쟁의 불을 지른 피미친 그 일요일로부터 일흔세 번째로 맞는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연설자들은 미제에 의하여 참혹한 전쟁을 강요당한 때로부터 장구한 세월이 흘렀지만 유월 이십오일은 우리 인민의 마음속에 영원히 가실 수 없는 원한의 상처로 남아있다고 하면서 미제가 도발한 침략전쟁으로 하여 우리 민족이 뼈아픈 고통과 불행을 겪게 된 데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갈 수 없는 고난의 상처를 남긴 그 피해 일요일을 생각할수록
육이오 미제 반대투쟁의 날 평양시 군중집회가 진행됐습니다. 존엄 높은 우리 국가의 안전을 엄중히 위협하는 미제와 괴뢰 역적패당의 발악적인 핵전쟁 도발 책동을 가장 압도적이고 공세적인 대응으로 격파 분쇄하며 우리식 사회주의의 줄기찬 전진도약을 가속화해 나아가고 있는 온 나라 전체 인민이 격앙된 멸족의 투지를 안고 육이오를 맞이했습니다. 이 행성의 모든 불행과 고통의 화근이며 정의와 평화의 교살자인 미제국주의의 침략 야망과 본성을 세세연년 되새겨주는 역사의 날에 즈음하여 육이오 미제 반대투쟁의 날 평양시 군중집회가 이십오일 오일일 경기장을 비롯한 수도의 여러 곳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평양시 안에 십이만여 명 근로자들과 청년학생들이 모여온 집회 장소들에는 청소한 우리 국가를 요람기에 압살하려고 강도적인 침략전쟁을 도발하였으며 장장 칠십여 년간 우리 조국과 인민 앞에 천추만대를 두고도 씻지 못할 죄악만을 더 쌓아온 미제국주의에 대한 서리빨치는 증오와 보복 의지가 차고 넘쳤습니다.
가슴을 치는 것은 이시야말로 침략과 전쟁의 원흉이고 우리의 줄인 살인기의 무리이며 이 철천지 원수들은 반드시 무자비한 징벌로서 최후의 멸망을 안겨야 한다는 역사의 천리입니다.
우리의 힘이 강하였더라면 육이오와 같은 천추의 한은 없었을 것이며 저국 강토가 무고한 선혈로 물젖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면서 그들은 우리가 왜 강해야 하는가라는 역사의 이 물음에 바로 칠십여 년 전에 피맺힌 일요일이 대답을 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설자들은 총대가 강해야 이 땅의 진정한 평화와 소중한 모든 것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을 사무치게 절감했기에 우리 인민은 당의 자위적 국방건설 사상을 받들어 미제를 징벌할 최강의 절대병기, 그 어떤 원수도 감히 범접 못하게 할 자위적 전쟁 억제력을 억척같이 틀어쥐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나서간
그들은 지난 전쟁 시기 우리 인민을 상대로 원자탄 사용까지 공언하였던 미제가 오늘도 민족의 극악한 원수인 괴뢰역적 패당을 침략전쟁의 돌격대로 부추기며 군사적 대결과 핵전쟁 연습에 광분하고 있는 것은 칠십 년이 아니라 칠백 년의 세월이 흘러도 절대로 변하지 않을 침략자의 본색을 낱낱이 드러내 보인 것이라고 낙인했습니다. 오늘의 첨예한 정세는 우리가 더욱 강해지고 더욱 철저히 준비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 조금도 한순간도 주저하거나 멈춰서지 말아야 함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면서 연설자들은 침략전쟁 도발의 환장이 된 미제는 복수의 의지로 무섭게 달아오른 이 땅의 열기가 죄악의 총본산인 미국이라는 땅덩어리를 향해 폭풍쳐가고 있다는 것을 똑바로 알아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부분 모든 단위에서 우리 당의 혁명적 전쟁 관점으로 철저히 무장하고 투철한 주적관 반미 계급 의식을 더욱 날카롭게 벼리며 민간 무력의 싸움 준비, 전민항전 준비를 빈틈없이 갖추어 나아갈 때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미제국주의와의 총결산은 더는 미룰 수 없는 우리 세대의 본분이라고 하면서 연설자들은 불굴의 대적 의지로 만장약한 이 땅의 복수자들은 단호한 보복 성전으로 조선인민의 불구대천의 원수 미제에게 무자비한 징벌, 철저한 박멸을 선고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엄숙히 맹세합니다.
백년 숙적 미제와 괴뢰역적 패당에 대한 전체 참가자들의 끓어오르는 복수의 열기를 분출시키는 구호들과 원수 빙결의 함성이 여월의 하늘가를 쟁감했습니다. 이어 군중 시위가 진행됐습니다. 육이오 미제 반대투쟁의 날 평양시 군중집회는 귀중한 사회주의 조국의 휘황한 미래를 위하여, 반미 대결전의 승리를 위하여 견결한 혁명 신념과 억센 투지로 너도와 같이 진군하여 영조선의 역사와 전통을 빛나게 이어나갈 수도 당원들과 근로자들, 청년 전위들의 거침없는 신념과 의지를 다시금 힘있게 과시했습니다.
신의주 의학대학의 대학생들은 김종선, 방해숙 전쟁로병들과 상봉했습니다.
조국의 운명을 지키는 우리 병사들이 있는 한 조국이 한시 땅도 절대로 내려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백전백승의 강철의 령장이신 위대한 수령동지의 령도 따라 제국주의 연합세력의 무력 침공을 단호히 짚으시며 자랑찬 전승신화를 창조해온 전쟁 로병들의 위훈담을 들으며 참가자들은 선열들의 붉은 피가 스민 우리의 공화국기를 더 옥색에 틀어쥐고 로병 동지들의 부탁대로 혁명의 새 승리를 앞당기기 위한 투쟁에서 청년 전의의 사명과 본분을 다해나갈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함경북도 수원 제일중학교에서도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여러 전투에 참가하여 영영하게 싸운 전쟁로병 민병득 동지와의 상봉 모임을 의의있게 조직 진행해서 학생들 모두가 전승세대들의 숭고한 녹과 정신을 깊이 새겨안도록 했습니다.
오십일 년도 천리전투입니다. 천리전투, 우리 전쟁 역사에서 미제사단 포위선멸한 천리전투는 매우 작은 전투가 아닙니다. 포위선멸한다는 게 간단치 않습니다. 이 깃발을 끝까지 지켜주기 바랍니다.
정말이지 그 준엄한 시련을 겪어보지 못한 우리 새 세대들에게 있어서 그 오늘 로병 할아버지가 들려준 전투비운담을 비롯한 가지가지의 이야기들, 자기 수령, 자기 제자를 어떻게 받들고 보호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준 또 하나의 그 잊을 수 없는 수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혁명의 일 세, 이 세들이 지켰었던 이 땅을 우리 새 세대, 우리 청년들이 혁명의 총대로 굳건히 지켜줘야겠다는 생각을 더욱 굳히게 됩니다.
다 바쳐서 싸워서 이겼단 말이야. 조국을 위하여 미군 놈을 격쳤단 말이야. 응? 이제는 네가 우리처럼 나라를 지켜야 된다.
우리 새 세대들이 이런 승리에 대한 신심을 갖고 용감히 싸울 것을 난 젊은 세대들에 대한 말씀. 전세대 로병들이 피로서 지켜낸 이 공화국 국가를 대를 이어 동무들이 끝까지 지켜줄 것을 부탁합니다.
신천박물관 교양마당에서 진행된 농업근로자들과 농군맹원들의 복수 교리 모임에서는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미제 침략자들이 감행한 치떨리는 야수적 만행의 체험자인 김명금 여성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 원수들을 복수하기 전에는 수가 없기에 신천 땅을 강점한 미제 야수들은 군인민위원회 양정과작을 하던 저희 아버지와 구백여 명의 무고한 액자들을 체포하여 전 신천군당 청사에 가두고는 갖은 야수적 만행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굴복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악에 바친 야수들은 그들을 방공 안에 마구 쳐놓고는 그들의 몸 위에 시발을 뿌리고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토론자들은 미제가 지난 전쟁에서의 쓰디쓴 참패를 망각하고 감히 전쟁의 불구름을 몰아온다면 쌓이고 쌓인 분노를 총폭발시켜 무자비하게 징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속에 대한 환상은 곧 죽음이라는 것입니다.